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새연의 버디버디의 손새연입니다.
그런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가 찾아왔는데 어, 그동안 골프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궁금하시죠? 오랜만에 인사하는 우리 친구 주아입니다. 주아야, 잘 지냈어?
네, 너무 잘 지냈습니다. 음, 바빴어요, 일하느라.
나는 외모가 업그레이드 됐는데 너는 뭐 업그레이드 된 거 없어? <laughs>
저는 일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어, 실력이? 오, 커리어가 업그레이드 된 거. 최고 최고!
하나, 둘, 셋. 최고, 최고.
내 유튜브에 팬이 정말 많, 팬 진짜 많아. 근데 우리 내 유튜브에 어, 두 명인가 세 명 있지 않아?
많은 거 진짜 맞아?
<laughs> 한이 언니!
안녕하세요.
내 유튜브에 처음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첫 출연이에요.
우리 페어라이어 오늘 all black으로 맞췄습니다. 짜잔!
예뻐요, 예뻐요.
맞아, 맞춘 건 아니었는데 정했어.
통했어, 통했어.
통했어요. 해발 칠백칠십팔 미터면 진짜 높은 거지, 언니? 어쩐지 엄청 덥더라. 어, 맞아, 맞아. 여기 용평씨씨 옆에 이렇게 잔디타석 연습장도 있어요. 일찍 오신 분은 퍼터 연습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샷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안 잃어버릴 수 있죠? 오늘 one ball 플레이 가능하죠?
혜진이, 여기는 공 많이 잃어버리는 구장이에요? 여기 구역.
음.
아, 그거 아까워서 쓰겠나.
다 쓰고 가는 거. 그니까.
Good shot!
역시 페어라이어는 페어라이어끼리.
우리 왼쪽 담당.
우리 우탄.
Good shot!
봐봐, 봐봐, 우탄.
오, 가란 대로 갔다.
어. 날씨도 좋고, 멤버도 좋고, 구장도 좋고.
아, 진짜 초록색이니까 양잔디 이쁘다.
응, 너무.
와, 본대로 갔어. 훅 나긴 뭘 나. <laughs> 야, 본대로 갔어. 얼마나 봤는지는 꼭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주아씨.
나이스. 진짜 예쁘다, 잔디 색깔. 저 말고요, 잔디 색깔. <laughs> 음, 오랜만에 세연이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우리도 이뻐.
색깔이 폈어.
아, 우리 똑같은 퍼터캡.
어, 웨이, 내가 선물해줬지. 민트색. 요즘 민트 대세잖아요. 올해. 올해 민트 대세잖아요.
어, 반짝거려.
펄도 있어.
티파니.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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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파야? 어. 나고? 파이팅. 땡그랑이 했어.
응.
팔 번.
나도 팔 번. 덩덩이 몇 번 봤어?
저 팔 번.
다 팔 번. 우리 백십팔 번. 째까니만?
구 번. 아니, 아니, 근데 뒤에 봐봐, 길면은. 와우.
와, 잘 봤다, 핀.
와, 진짜 좋다. 오, 오.
그린 중간.
어, 갔고요. 역시 제 옆으로.
주아 거, 내 거. 오.
Good shot.
오, 오! 아깝게 벙커.
와우. 짧, 짧으니? 네, 짧으니. 좋다.
와우.
맞습니다.
좋아 보여. 일단 용평.
원래 여덟 명의 왕의 기운이 있다고 해가지고 화랑산에서 그 발음이 되면서 발왕산이 됐어요. 그래서 그 기운을 받아서 했다고 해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소리방도 그것 때문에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거치에서 그 대회하실 때 그래서 정상에 한 번씩 올라가신다는 얘기. 오, 좋은 기운을 받으려고. 오, 신기하다.
그만, 그만! 아! 아, 벙커 들어갔다. Good shot. 오, 캐리로 넘겨야 돼. 나이스! 와, 이제 한 백팔십 나왔겠다. 벙커 무슨 일이고? 벙커 빠졌어? 어.
나이스 방.
레이업만 했습니다. Not bad, not bad. 직진으로 잘 갔습니다.
어이, 어이.
아, 벙커.
No! No!
아니, 뭐 공이 내 맘대로 가면 프로 했지.
그니까. 가자, 가자. Nice.
아, 아, 짧습니다.
아깝다.
진짜 극단적인 앞인이에요. 저거는, 네, 저건 진짜 극단적인 앞인이에요. 뜨르른.
세연이 고생한다. 좋아. Nice. Nice.
Nice!
좀 과감하게 쳐야 되나 봐.
Nice! 이번에는 좀 짧은 파포예요. Nice! 아, 따라가지 마! 죽었나? Good shot! Wow, 짱! 언니 짱! 없지요? 아, 오비예요. 해저드예요. 제발 해저드였으면 좋겠다. Oh yeah, 그럼 일 벌타? Oh yeah.
야,
자, 벙커야?
안 돼. 어우, 다행이다.
에이, 거리 딱 맞았네. 와, 티샷이. 와, 이거 서비스 거리였는데 공을 잃어버리다니.
오.
우리 페어라이어입니다. 어, 모자 뒤에가 뚫려 있는 거지?
진짜 예술이다.
어, 아니네. 오.
오늘 진주로.
나는 보석, 보석.
좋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세연아, 한 번만.
오, 다, 다, 다.
에이, 좀만 더 가주지.
아쉽대이.
일부러 끝으로 친 거야?
아니, 이게 보석이 반짝거려서 스윙은 천천히, 이동은 빠르게. 이동하실게요. <laughs> 잘했지? 나 잘했지?
어.
아니, 나 사- 살았는 정도가 아니라 페어웨이로 너무 잘 찍었어요.
너무 잘해.
하, 나만 힘들어?
아, 힘들어. 너무 더워요.
힘들어.
근데 너무 예쁘니까 더위를 잊게 돼요.
응. 그니까.
카트에 탔을 때.
그래도 우리는 하얀색 입어서 좀 시원해 보이지.
우리는? 나랑 동동이.
더워요. 섹시해요.
아, 근데 용평은 또 이런 데는 고도가 높지 않아?
그래서 시원할 줄 알았는데.
시원할걸?
에, 햇빛이 더 뜨겁네.
근데 바람은 시원해.
근데 바람은 응.
응.
찌찌뽕.
Good shot. 와, nice draw. Nice draw. 아, 내 볼 옆으로. 어. 완전 옆으로. 주아 거, 세연이 거, 우리는 친구.
친구 따라
러프 간다.
어, 안 돼. 왼쪽 같지 완전. 아, 안 돼, 제발, 제발. 아. 좋아. 아, 너무 올라갔다. 나 잘했어. 동동이 수법 써서 나 동동이 수법. 진짜 오케이 수준 아니냐?
오케이.
역시 골프는 결과만 좋으면 돼.
담양 메타 세카 여기.
어, 이뻐.
Good shot.
와우. 나이스.
Nice.
음. 안전빵. 진짜 매홀 매홀 물을 먹고 있어요. 너무 더워. 이 맛이야. 호수를 사이에 두고 팔 번 홀, 그리고 다음 홀 구 번 홀이에요.
Good shot. 잘 쳤다. 샷.
나이스!
어? 저긴 아닌데? 아, 아 짜증나.
가자. 네, 아까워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My friend.
스윙은 천천히, 이동은 빠르게.
이동하실게요.
<laughs> 근데 날씨가 좋아서 오늘 너무 잘 보여.
아, 이거 진짜.
다음 편에 있을 버치힐 씨씨에서는 발왕산을 더 잘 볼 수 있대요. 버치힐 씨씨 영상 기대해주세요.
가고 있다.
달리기 잘한다. Good shot!
제일 잘했다.
우리 주아는 시계도 차고 레이저도 찍고. 와, on했다.
Oh yeah.
와, 와. 마스크 쓰세요. 시원한 음식이 뭐가 있나 찾아보다가 해파리 족발 냉채를 시켰습니다. <laughs> 해파리. 둘, 셋, 짠! 짠! 강원도 평창 쪽이어서 그런지 이런 목장 느낌, 양떼 목장 같은 느낌의 울타리가 있어요. 강마루 코스 일 번 홀 롱홀입니다. 우측 dogleg. 샷! 하나, 둘, 셋. 최고, 최고! 이번 홀에서는 여기가 버치힐 씨씨래요, 여러분. 버치힐 씨씨. 보여, 버치힐 씨씨가. 우와, 나 발왕산의 기운 받았어.
Nice on.
Good shot. 어, 에이밍 너무 잘 봤다. 오! 와. 여기 용평 씨씨는 대체적으로 그린 undulation이 엄청 심해요.
왜 안 흘러? 버디 버디?
아, 어, 내리막 같아요.
Nice par! Nice par 했습니다.
아이고.
보이는 것은 버칠 개인 빌라래요. 엄청 비싸잖아요. 오, 최장거리로 보냈는데? 오! 와, 최단거리다. 아, 저렇게까지 우측 가야 돼? 주아씨, 여기는 저렇게 어설프게 on하면 안 돼요.
응?
왜냐?
네.
그린이 언질이 심하고 그린이 어렵기 때문에 어설프게 on을 하면 three putt 각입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그 누구 성대모사야? <laughs>
아니요. 그린 아니길 바래주면 안 돼?
그린이야.
아, 엣지 아니에요?
눈 진짜 좋은 거 알지?
아니.
여러분, 저 파했어요. 너무 왼쪽?
괜찮아요.
오, 봐, 왼쪽이 나, 왼쪽이 낫다. 어, 생 끊었다. <laughs>
그를 축하해주는 그린에서 분수를.
뒷땅 컨트롤 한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그 정도면 오케이 아니냐?
멀어, 멀어.
아, 열렸어, 열렸어.
아이, 까비.
너무 이쁜데
이쁜데?
이뻐요.
응?
<laughs> 이뻐요.
이뻐요.
<laughs>
점점점. 지금 꽃들이 얼마나 많아.
너무 예뻐.
이 경치를 아유, 아유. <laughs> 올해 들어서 필드 영상 저 처음 찍는 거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빡시냐. 아, 아 전반에 이미 체력 다 했어요.
샷.
시원하다.
Oh yeah! 벙커 넘어야 돼. 제발 주아야. 됐어, 됐어. 아야야야, 내려오지 마. 내려왔다. 짜잔.
Let's go, 친구야, 친구야.
와, 잘했다. 스윙은 천천히, 이동은 빠르게.
이동하실게요.
<laughs> 오, 괜찮아. 나이스 스트레이트. 잘했어. 안 돼. 왜 훅 안 나? 이번에 드로우 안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어. 여러분, 손새연의 버디버디 재밌습니까?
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아, 왼쪽으로 갔지 못했습니다.
벙커예요. 어?
어?
오, 오, 오.
아, 벙커.
벙커네.
아쉽다.
잘했어, 잘했어. 오랜만에 출연하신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우리 세연이랑 골프 친지 좀 오래돼가지고 같이 라운드 하고 싶었는데.
한 달 만에 하는 거지? 쭈아 생일 때 말고.
맞아, 맞아. 근데 같이 칠 때가 제일 재밌거든요.
진짜 재밌는데 이 화면, 이 영상이 잘 안 담겨.
맞아, 맞아. 그리고 그리고 영상에 안 찍을 때 그냥 우리가 하는 말들이 티키타카가 되는 게 있잖아.
체력이 안 되나 봐, 제가 혼자 찍는 게. 티키!
타카! 이러고.
이렇게.
<laughs> 우리 세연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더 세게, 아예 까버릴 걸.
그리고 오랜만에 퍼터를 땡그랑까지 하니까 원래 뭐 오케이를 후하게 받는 스타일은 아닌데 거기서 또 멘붕이 또 오네 나는.
맞아.
우리 대회 나갈 거니까 연습해야 돼, 땡그랑.
난 대회 아, 참여 안 해.
진짜?
응.
해, 그래도.
당연하는 줄 알았어.
아 그냥 안 해. 안 해. 나는 멘탈 나가서 털릴 것 같아서.
진짜?
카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람.
심지어 그 앉은 키 아니냐?
장기자랑.
그 앉은 키 아니냐? <laughs> 전반에 비해 후반이 잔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언니? 후반이 잔디가 더 좋지?
응.
아, 똥파리가.
똥파리가 잘못했네.
똥파리가. 어, 그래, 괜찮아. 벙커보다 낫다.
아, 땡겼다 또. 와우.
와. 너무 집중했나? 나이스. 아이고. 어. 나 보기.
너 검은 옷 입어서 더 더운 거다.
그럴 수도 있어. 동동이랑 나랑 지금 온 세상에 있는 빛 우리가 흡수하고 있어.
최고예요.
이야, 딱 그림이다.
와우, good shot. 어, 진짜 잘 갔다.
Good shot. 와, 잘 친다.
까비.
스윙 천천히, 너무 빠르게. 와, 벙커로 간다. 너무 벙커로 간다. 벙커만은 가지 말자 하는 홀이었는데 마지막 홀. 벙커에 들어갔어 나.
여기 용평 씨는 나무가 엄청 엄청 많은 구장인 것 같아.
음. 산, 강원도 산이어서 그런가 봐.
어, 그리고 기다란 나무들이 아주 많아.
음.
와우. 오, 잘했어. 완전. 와, good shot. 오, 예. 여러분, 저 잘했어요. 오, 진짜 잘했다. 저게 제 거예요. 잘했다. 아우, 어렵다. 라운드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 진짜 만신창이 머리가, 머리 다시 묶었는데도 뭐 어떻게 안 된다? 아. 주아씨, 기분 좋겠어요.
네.
왜냐면 일 등 했거든요.
유후! 근데 차이 별로 안 나게. <laughs>
아, 용평씨씨 처음 와보시죠, 다들?
네.
처음 와보시는데 어땠어요? 용평씨씨 요즘에 제가 솔직히 조금 나는 핸디가 요즘에 진짜 줄은 거야.
음.
최근 열 경기가 다 팔십 대, 팔십오 정도를 제가 달리고 있었거든요. 그 사실 난 오늘 좀 기대했어.
음.
그리고 리뷰를 봤을 때 좀 짧고 좀 되게 레이디들이 치기 편하다고 이런 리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는 좀 오늘 기대했는데 이 카메라를 두고 다니는 것 때문에 제가 힘들어서 골프 핸디가 그래도 좀 늘어났다고 핑계를 대고 싶습니다.
백팔 가지 중에 하나 얘기했고요. <laughs> 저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거리가 짧아서 조금 만만하게, 전장이 짧아서 좀 만만하게 봤는데 그린이 어렵더라고요.
맞아, 그린이 어렵더라.
스코어를 그린에서 조금 까먹었고 view가 진짜 아름다워요. 눈 없는 스위스 같기도 하고 뭐 알프스 같기도 하고.
오. 알프스 스위스 가봤어?
스위스 가봤어요.
오!
오. <laughs> 어, 진짜.
좀 여행 온 기분이긴 했어. 음.
서울에서 조금 달려와야 되는 거리기도 하고.
어, 고생했어 진짜 오느라고 다들.
음.
응.
view가 너무 아름다웠어요.
근데 거리가 멀다 생각했는데 이게 차가 도로가 좋아서 그런지 별로 막히지 않아서 금방 와서 올만한 거리였던 것 같고 당일치기로 오긴 했지만 일 박 이 일로 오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여름에는 서울 근교보다 훨씬 더 시원해서 여름에 이제 좀 시원한 골프를 즐기러 오기에 좋은 곳이 아닐까.
확실히 좀 여행 오는 기분이었고 여름 휴가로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은
음.
오!
그런 구장이었습니다.
유!
어이유. 하나, 둘, 셋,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음, 되게 좋은 전원주택에서 먹는 기분으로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숯불이네, 심지어.
고기를 올렸습니다. 알지? 라운드 끝나고 먹는 소고기 꿀맛인 거 알지?
제일 맛있죠.
하나, 둘, 셋, 짠!
손새연의 버디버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최고 최고 계속해 이제. <laughs> 이제 최고 최고 계속해.